여기를 맨날 지나다니면서 보면 여기 낚시꾼들이 많더라고. 오늘은 그래도 없네. 어떻게. 오, 잡혔다, 잡혔다. 뭐 많다야.
많다니까?
어머, 조심해라.
미꾸라지 아니. 망둥어, 망둥어. 게, 게도 있잖아.
어머, 열어, 열어봐라. 개가 어떻게 거기 들어갔어?
와, 망둥어 다 크지?
<gasps> 크다. 이, 아, 이거 자꾸 열어봐라.
어, 이 참게예요, 참게.
이 자꾸 열어봐라.
참게는 먹을 수 있어.
참게 엄청 비싸요. 그리고
가자, 가자.
돌도 같이 넣어놨거든.
응.
이봐, 다 이렇게 커.
오, 크다. <laughs>
이건 뭐예요? 이거 망둥어 아닌데?
망둥어다.
망둥어야. <laughs> 그 다음에 개는 어디에 있니?
나도 갖다 먹어.
어머, 망둥어 왜 말이야? 큰 게 많네.
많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매운탕 해 먹자.
응? 많다야.
매운탕 해 먹어.
이게 참게라고.
아, 오, 뭐, 뭐, 개, 개도 들어갔네.
이봐.
매운탕 해 먹자. 참게가 맛있어.
어, 여기다 놔봐라. 여, 여기다 두 개 놔봐라.
오,
도망가지.
아, 여기다, 여기다 두 개.
오, 씨, 막 운다.
물어놓지, 물어놓지. 아이, 물어놓지. 개가 바보야. 여기 참게야?
응.
음.
음.
이게 깨끗한 데서만 살아, 참게가.
아, 이, 이 물이 깨끗해서 여기서 생기나?
어.
물이 깨끗한 데서 사는구나. 좋네.
음, 망둥어 어제 세 마리였는데.
어머머머, 벌렁벌렁.
지금 몇 마리?
지금 여섯 마리인가?
이거 이런, 이런 통발 저 집에 몇 개 있어.
야, 여기 들어가면 못 나오지?
못 나오지.
어, 맞다.
저거 밑에 놔둬야 되겠다.
여보, 그 참게가 아까 잡은 게 적다고요?
죽지.
어, 내 보기에는 커 보이는데.
아이, 새끼야.
어, 그 새끼예요?
응.
어, 야, 저기 참게 있다는 게 참 신기하다. 난 게 잡힌다니까 신기하네.
아니, 신기할 거, 신기할 거 없어. 바다하고 민물하고 교체되는 데는 항상 그런 게 있어.
응. 아, 아.
참게, 장어.
그런데 장어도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장어 있대요.
응. 그래, 참게도 잡히고 장어도 잡히고.
어. 아. 오, 말이 깨끗해서 예쁘네. 어.
하나 하는 말이라고.
아, 숭마하는 말이네. 말이 엄청 깨끗하네. 어, 멋있다, 말이.
저번에도 여기를 지나가면서 봤는데, 어, 좀 한번 내려가 찍어봤으면 좋겠는데.
네.
<laughs> 오늘에야 와서 찍게 되네. <laughs> 이 말도 서, 그, 사료를 먹어요?
예.
어, 그렇구나.
다 먹죠.
네.
사료 먹어, 먹어야 힘을 쓸 거 아니에요. 사람 같은 고기인데.
네네. 어,
이제, 어, 한 달 여기 가둬놨는데 이제 먹이가 없어가지고 다른 데로 이제 저쪽 너머로 저 다리 너머 또 있어요.
네. 어, 어, 네네.
이렇게 풀 좋아야 되는데 풀 다 뜯어먹었잖아요.
아. 뭐, 여기, 여기, 이렇게 옮겨가면서 이렇게.
예, 여기는 이제 저, 저, 이, 이게 없으니까 저쪽으로 나가니까 이제 저쪽 다리 건너
어, 어.
겨울에만 축사에 데려가고 지금은 여기다 놓죠.
네네. 어. 그럼 사료도 전락되고, 예?
예, 살이 덜 먹죠.
예, 예, 풀 먹으니까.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뭐래, 뭐야, 이거.
그 이름 다 있어요?
예.
어, 자기 이름 부르면 알아요?
예, 이건, 이거는 제주명마.
어, 어.
이거는 탐나명마. 저거는 이어도 다 제주도 이름 지었어요. 아, 흘리지 말고 먹어라, 좀.
아.
아유, 씨. 다 흘려가지고.
아니, 이게 자기 이름 부르면 알아요?
예, 아들아 하면 다 알아.
어. <laughs>
이제, 나 이제, 한국 마사회 등록하면 사람같이 주민등록번호가 얘네 다 있어요.
어.
예, 그때 이제 이름, 이름 올리는 거죠.
네네네. 아.
얌전히 먹어야 하는데 다 밑에 흘려가지고.
아하. 말이 요만한 높이를 이렇게 뛰어넘어 나올 수도 있겠는데.
예, 뛰어넘는 말들이 있죠. 이거는 장애물용이 아니니까. 장애물 뛰어넘는 말들은 이거 넘죠.
어. 어.
이거는 이제 승용마들이니까 장애물은 훈련을 안 시키니까 이거 안 넘어와요.
네.
음.
네. 음. 그럼 저녁에는 끌고 들어가셔야 되잖아요.
아니에요. 저녁에도 밤에도 놔둬요. 여기 가로등 있어서 편해.
어.
밤에 여기 가로등 다 들어요.
어. 네.
구경하다 가세요.
네, 아니, 가야죠. 아, 구경 잘했습니다. <laughs> 멀리 던져야지.
줄이 너무 길어.
줄이 길면 좋지 않네. 멀리 던지면.
아, 모르겠다.
엉키겠다. 줄이 엉키면 풀기 어려우니까.
아니, 백이 너무 짜증나네. 뭐야, 없네. 아유. 해.
다시 할까? 어?
던져, 뭐해, 손 씻고.
옥수수. 어어어, 야.
아니야, 괜찮아.
다시 깨야 되네.
아, 괜찮아.
응.
왔네.
저기 무슨 문제 있다. 뭐, 뭐, 뭐.
꺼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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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내. 뭐라
아이고, 잡았다! <laughs> 아, 어떡하니?
잡아!
<laughs> 잡았다, 이봐라.
좋아, 좋아.
내가 잡았다.
아까 거보다 더 크네.
응, 더 크다.
다 이만해.
나 안 움직이네. 됐나? 어? 못 버렸나? 어디서 <laughs> 너무 작은가? 야, 달아났, 달아났나 보다.
던져. 어차피 그 찌가 안 보여.
이리 갔네. 어, 있구나. 야, 야, 이게 뭐야? 잡았어, 잡았어. 눈이 얼렁하네. <laughs> 야, 옥수수도 이렇게 잘 먹냐? 아이고. 내 사진 찍으라고 얘가 자꾸 무나 보다. 응? 이렇게 사랑하고 인연을 맺었나.
이것도, 이것도 이거 던져. 어머니 던져.
어? 야, 저거 캤니? 어, 어. 어, 잡았다! 잡았다! <laughs> 어머, 떨어졌다! 야!
아니, 하고 먹는 것
얘, 얘가, 얘가, 어, 얘가 화났다.
손으로 잡으셨어.
아! 아이고! 야, 잡았어. 놔줄까? 이사! 야, 기아꼬는 왜 여기 안 보이니? 이런 빨간 게.
찌가 틀려요.
어, 들리니? 난 그거, 그것들이 물구슬이 들어갔는가 했어. 야, 기아, 너 저짝에 자리를 옮겨라. 거기, 거기들이 거기 안 오나 보다. 아까 저기 팔락거리는 거냐 봤는데.
신기한 게 옥수수를 먹는다는 게 신기하네. 난 지렁이만 몰리는가 했더만. 아이고, 먹고 갔구만. 하나 먹고 하나는 남겨놓고 갔구만. 아이고. 귀한 데서 팔딱거리는데 물리지 않네.
많이 잡았는데 나.
어, 잡았네 어제. 몇 마리나 잡았네 어제.
어, 지금 엄청 많이 잡았지.
어,
던지면 너무, 너무 늦게 왔대요.
음,
늦은 시간 되니까 잘 안 물더만, 지금처럼.
음. 어제 몇 시만 때 나왔는데?
세 시 그때 나왔지. 세 시 그때 나오니까 네 시까지는 잘 잡히더만.
어, 음. 야, 아까 잡혔, 잡혔지 않니? 그래. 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맺었나. 차라리 저 멀리 둘걸. 여기다 통발 설치하고 가려고. 오늘은 그만 잡고 통발 설치하고 가야지. 날이 저물었으니까.
응, 여기 다 나와.
<laughs> 목이 다 나왔네.
이게, 이게 통발, 이거, 이거 저쪽으로 같이 묶어져 있어요.
살짝 갔다가 나라.
그래서 통발 다 끊었습니다. 이런 시열.
통발 났으니까 내일 또 뭔가는 잡히겠죠?
<laughs> 이거 또 시작이네. 모르지, 뭐 잡힐란가 어찔란가.
잡힐 테지.
고기한테 물어봐.
<laughs> 바다에다 던지면 저기 잡힌대요. 바다 고기들이 잡힌대.